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셨던 우리 예수님, 또 무덤에 장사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귀한 내용들이, 또 말씀들이 오늘 주님을 만났던, 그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던 사람들에 의해서 증언되고 소개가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안식 후 첫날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갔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그 시신이 내려지고 무덤에 장사되는 시점은 바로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시신을 제대로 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난 다음 그 새벽, 우리로 말하면 오늘 주일 아침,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것입니다. 제대로 시신을 또 처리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와보니까 그 무덤을 지키고 있던 군인들은 없고 또 무덤은 활짝 열려져 있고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천사들이 나타나 말하기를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이렇게 천사들이 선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완전히 죽으셨다는 사실을 군병들은 확인했고 또 그것을 재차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물과 피가 흐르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사람이 아직 목숨이 있을 때는 피가 흐르지만 완전히 목숨이 끊어지면 피가 응고돼서 찌르면 물과 피가 분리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물과 피가 분리돼서 나오는 걸 보면서 완전히 죽었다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잠시 기절했다가 살아나신 것도 아니고 잠시 코마 상태에 빠졌다가 3일 만에 깨어나신 것도 아닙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천사들의 말씀처럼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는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 자신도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누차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하나만 봐도 마태복음 보면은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죽으실 것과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누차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죠. 아니, 이해하지도 못했죠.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하는 것도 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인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진짜 잡히시고 고문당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죽으시는 걸 보면서 아마 제자들은 이제 다 끝났다, 우리 인생은 여기서 끝이다, 지금까지 우리가 바라봤던 모든 소망과 모든 꿈은 하나같이 한순간에 다 사라졌다, 이제 우리 인생 끝장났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죽으셨지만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정말 그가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바로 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먼저 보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그들에게 알려주셨고, 또 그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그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때로는 못 믿는 제자들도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한 자신의 몸을 만져보기도 하시고 또 경험하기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주셨고, 그리고 그 부활의 소식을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온 열방에 전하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그 부활하신 주님을 축하하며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 앞에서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육체적인 힘과 권력과 뭐 대단한 재력을 가지고 있어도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은 다 무기력합니다. 아무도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의 권세, 죽음의 힘을 이기신 줄 믿습니다. 이 부활, 예수님의 놀라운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축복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텐데 아마 부활절마다 제가 들렸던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보증, 개런티, 확신, 그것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죄 사함의 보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 죄 사함에 대한 확실한 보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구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라고요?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우리 죄 때문에 죽음이라고 하는 그 대가를 치르신 건데 그 죽음에서 살아나셨다는 것은 우리 죄의 값이 다 끝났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나지 않으시고 여전히 죽어 계시다면 그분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죄 문제는 다 해결된 게 아니에요. 아무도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 묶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주 드렸던 말씀이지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저를 대신해서 형을 산다고 합시다. 제가 뭐 한 20년, 30년 큰 죄를 지어서 한 30년 형을 받았는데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어떤 분이 저를 대신해서 감옥에 들어가서 형을 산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분이 그 30년의 형을 다 살 때까지는 저는 자유하지 못합니다. 저의 죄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니까. 그분이 저를 위해서 형을 살다가 한 10년쯤 살다가 아, 힘들어, 더 이상 못해 먹겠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그냥 나와버리면 나머지 20년은 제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의 죄 문제는 아직도 해결된 게 아닙니다. 근데 그분이 30년이라고 하는 형을 완전히 다 살고 감옥에서 석방되면 저의 죄 문제는 완전히 해결된 겁니다. 저의 죄값은 완전히 다 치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우리가 지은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이 지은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사망으로 들어가셨는데 여전히 그분이 죽음 가운데 있다면 아직도 그 죽음의 값을 치르고 계신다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 죄 문제는 아직도 해결된 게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에서부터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죄를 대신해서 그 값을 치르기 위해서 사망이라고 하는 값을 치르셨던 예수님이 그 사망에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우리의 죄값이 다 치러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완전히 pay off 된 거예요. 다 치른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든 인류가 지은 죄의 값을 예수님이면 3일의 죽음으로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하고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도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는 과거, 현재, 미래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과거에 지은 죄, 지금 짓는 죄, 아니 앞으로 지을 죄의 값까지도 우리 예수님은 이미 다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죄 사함을 구하면 확실하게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죄의 결과는 먹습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조금 소원해지기도 하고 또 영적인 능력이 사라지기도 하고 또 사람들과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그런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는 그 영원한 죽음이라고 하는 그 형벌은 우리가 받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이라고 하는 심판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은 완전히 자유하게 되었고 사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여전히 우리는 죄에 묶여있는 자들이지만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죄사함의 확신과 보증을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영생의 보증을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의 보증을 주신다는 거죠. 즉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은 예수님처럼 죽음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 보증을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주 보신 말씀이지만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해요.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죽음은 사실 아담 때문에 온 거예요. 아담의 죄가 모든 인류를 죽음이라고 하는 이 굴레로 묶어버렸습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또 한 사람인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이 우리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는 죽겠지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인 것처럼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다, <clears throat> 잠든 사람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 말씀은 예수님처럼 부활할 또 다른 열매들이 있다는 거죠. 그 열매가 누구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겠지만 또 언젠가는 죽음이 오겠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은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죽는다고, 죽인다고, 누가 죽인다고 위협한다고 믿음을 포기하고 신앙을 포기하고 주님 따라가는 길을 포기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그 다음에 계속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 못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뭐 따라해 보실까요? 죽기밖에 더 하겠어? <laughs> 뭐 그래봐야 죽기밖에 더 하겠어? 죽으면 다시 살아날 건데. 아멘. 뭐가 문제가 될 게 있어요? 뭐 무슨 일이라는들 뭐 최악의 경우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죽으면 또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정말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이 확신과 보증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넘어뜨릴 수 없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가장 강력한 힘 중에 하나는 생명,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들을 세상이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에게 이런 영원한 생명에 대한 보증을 주시기 때문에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첫 번째로는 죄사함의 확신, 두 번째는 영생의 확신, 세 번째는 어떤 확신을 주시냐면 승리의 보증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 분명히 보여주신 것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후에 부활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진짜 끝장난 줄 알았습니다. 그들의 인생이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요. 완전히 실패한 줄 알았어요. 이제는 좌절이에요. 소망이 없어요. 미래가 없어요. 이제 그들의 인생은 끝이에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배와 그물 다 버려두고 완전히 3년 동안 그들을 쫓아다녔는데 그 예수님이 죽으셨으니 이제는 다 끝난 줄 알았어요. 주님 따라가는 인생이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3일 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것도 이전과보다 훨씬 능력 있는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셔서 부활의 주로 나타나신 모습을 보면서, 아, 주님을 따르는 길에 죽음이 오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구나. 우리 인생에는 죽음과 같은 순간이 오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라 놀라운 승리가 있구나 하는 것을 제자들은 분명히 알게 되었고, 그들의 삶은 그 이후로 놀라운 승리의 삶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나중에 죽은 후에 영원한 생명만 보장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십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이 와도, 때로는 그것이 죽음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 와도 결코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절망적인 상황이 와도 그 뒤에는 부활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죽음, 실패, 멸망, 좌절 이런 것들로 끝나지가 않아요.
죽는 것 같지만 다시 살아나고, 멸망할 것 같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실패하는 것 같지만 주님의 뜻 안에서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형통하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게 부활의 믿음이에요. 지난 주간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날마다 죽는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날마다 우리가 내 자신을 죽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뒤에는 다시 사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보다 더 위대한 생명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그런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경험할 것이기 때문에 죽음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지난주에 성경 공부 제자 훈련하는데 어떤 분이 참 놀라운 간증을 하나 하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용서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자기를 너무너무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10년 이상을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갖고 이게 계속 쌓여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제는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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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참았는데 막 너무 자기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니까 막 여기까지 이제 올라온 거죠. 그러다 어느 날 이제 사무실에서 일하는 동료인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있었는데 주먹으로 그냥 얼굴은 칠 수 없으니까 그분 옆에 벽을 그냥 빡 쳤다는 거예요. 너무 그날도 너무 자기를 이렇게 막 화나게 하니까 참지 못해갖고 주먹으로 벽을 빡 쳐서 벽이 그냥 뚫어질 정도로 벽을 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 사람이 놀래갖고 이제 올라가 버렸어요. 근데 그 순간 이분의 마음속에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가서 용서를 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로 마음으로는 내가 뭐하러, 그 당연히 뭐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많이 괴롭혔는데. 그래서 순간 그냥 있을까? 용서를 빌까? 이러다가 그냥 내가 죽자 이런 생각에 용서를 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그 즉시로 뛰어 올라가서 그분의 발을 붙잡고 무릎을 꿇고 내가 잘못했다고. 야, 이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이에요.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그분의 발을 붙들고 내가 잘못했다고 막 이러는데 순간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자기가 지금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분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붙들고 있는 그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있는 환상이 쫙 열리면서 주님의 발을 자신이 붙들고 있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순간 너무 감격해서 막 엉엉 울었대요. 그 자리에.
그분은 막 놀래가지고 <laughs> 막 우니까 왜 그러시냐고 막. 그런데 이분은 정말 엉엉 울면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위로와 그 기쁨과 감사와 정말 주님이 너무 자신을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시고 주님의 발을 붙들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 정말 나는 주님을 만났다는 그 확신 가운데 얼마나 감격을 했는지 모른다고 하는 간증을 지난주에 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은 죽는 것 같지만 죽는 게 아니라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부활이 보여준 놀라운 사건입니다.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삶을 살지만 결코 우리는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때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고 예수의 생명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에 결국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승리의 확신, 승리의 보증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이렇게 놀라운 축복과 확신과 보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완전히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완전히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죄사함의 확신과 죽음 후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영생에 대한 확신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죽음과 고난의 길이지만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승리의 보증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죄사함이 보장되어 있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 보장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 바라보면서 능력 있게 신앙생활 하시고 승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 복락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